문재인의 숨기고 싶었던 과거, 사생활 모든 것이 터져 화제입니다. 사적인 대화마저 폭로를 했는데요. 그가 폭로한 사람이 바로 심지어 9년이나 수감 생활을 한 운동권 출신 장기표 씨의 폭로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시죠. 문재인은 광주에 대해 마음 아프다고 말만 하고 청와대에 들어가기 전엔 망월동 묘역을 참배하지 않았다. 이제 와서 이러는 것은 권력 유지를 위한 위선일 뿐이다. 또한 1984년 나는 민통련을 조직하려고 전국을 돌았다. 부산에 갔을 때 학생운동 전력이 있다는 문재인 변호사를 소개받았는데 문재인은 이런 일에는 전혀 관련하고 싶지 않다며 너무 강경해서 그 뒤로는 다시 만나지도 않았다. 그런 사람이 이제 와서 민주화 운동을 전매 특허 마냥 이야기하고 있다. 다른 건 몰라도 민주화 운동가인 것처럼 행세하진 말라. 문재인이 지금까지 5년간 도대체 무슨 일을 했습니까? 최저임금 쳐 올려놓아가지고 물가 폭등하고 부동산 규제 30번 넘게 해서 부동산 역사상 최고 가격 만들어놓고 탈원전하겠다고 염병 떨어가지고 전기요금 공포스럽게 올라가고 키우는 개새끼들 마냥 마스크 씌워놓고 K방역하겠다고 자영업자들 망하고 자살하게 만들고 선조들이 지켜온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해버리지 않나. 국방백서에서 주적이라는 문구를 삭제해버리지 않나. 문재인이 한 짓을 보면 더 열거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나라를 박살내버렸습니다.